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벌써 금요일이죠? 오늘 장도 뭐 기대는 안 되지만 금요일이니까 주말 생각하시면서 힘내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셀리드 종목이에요. 자, 셀리드 주가 흐름, 흐름상 자, 이렇게 주가 한번 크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횡보 장세였는데 칠월 이십이일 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갑작스럽게 이렇게 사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급등했단 말이죠. 오늘도 여지없이 오천 원대 돌파를 하면서 고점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자, 이십구 점 칠구 퍼센트가 크게 급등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 주가가 이렇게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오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특히나 지금 연속적인 상한가를 기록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난 최소 이 종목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더불어서 또 특별한 기회도 만들어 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셀리드의 주가의 흐름은 그동안의 주가 하락분 가운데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면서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요. 자, 셀리드는요, 특히나 이 코로나 십구 백신, 자, 에이디, 씨엘디, 코비드 십구, 자, 여기 오엠아이에 적용된 독자적인 바로 아데노바이러스 이 플랫폼 기술에 대한 미국과 그리고 러시아 특허 등록이 결정됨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상승했는데요. 자, 여러분 이 종목은 일단 시총 자체가 천억도 안 된 육백팔십억대에 불과합니다. 저평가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니 이렇게까지 떨어진 주가가 갑작스럽게 사 거래 연속적으로 그것도 상한가로 오르고 있는 것 전형적인 작전주 아니냐라는 거죠. 회사도 지금 부실하고 영업이익도 다 마이너스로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오르는 것인지 작전주나 세력주 아니냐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미 연상 거듭할 때부터 이 보유자의 지금 영역에 들어선 종목인데 과연 그렇다 여러분, 이게 작전 세력주로서 크게 올린 다음에 당장 주말을 보내고 난 다음 주 주가의 흐름상 떨어뜨릴지 다시 한번 오연상까지 갈 수 있을지 어떨지 여러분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결국 여러분 선택과 집중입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늘 누군가는 위기가 될 수가 있겠지만 누군가는 다시 한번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주가를 보시고 일일일비 하실 게 아니라, 그렇다고 뇌동 매매하시는 것도 아니고요. 조금은 냉정하고 조금은 현명하게 투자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자 이렇게 오천 원대 돌파를 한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가져가 볼지 조금 더 지켜보면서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여러분 사거래 연속적으로 급등하는 자, 이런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부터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더 크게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걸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 벌써부터 여러분 심리 상태를 알아서 한번 쭉 내리고 횡보 중에 갑작스럽게 올린 거잖아요. 이건 여러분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다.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나올 이 호재권이라는 거죠. 이게 아직은 시장에 본격적으로 반영은 안 된 부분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나는 고점에 그냥 여지없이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그냥 홀딩 중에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물타기 하셨던 분들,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 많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여러분 이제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일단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거거든요. 좀 마음의 중심을 좀 잡으시고 가져가신다면요, 충분히 다시 한번 더 큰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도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시거나 아니면 번번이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은요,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자, 셀리드의 셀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른 대응과 또 추가적인 구간에서의 이 피드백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주가의 흐름상은 이렇게 나흘째 급등을 했는데 한편으로는 이게 기대도 있지만 한편으로 지금 불안심도 굉장히 많이 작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지금 내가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간 경우도 많다. 그러니까 매수하기가 힘들다. 또 한편으로는 지금 이러다 갑작스럽게 월요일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공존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통해서 미국과 러시아 특허 등록이 좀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데, 이 독자적인 이 아데노바이러스 이 벡터 플랫폼 기술에 대한 이 미국 그리고 러시아까지 이 특허 등록이 결정이 됐다는 소식이 이 투자 심리를 현재 자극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특허는요, 이 셀리드에서 개발 중인 이 에이디씨엘디 코비드 십구 일의 오엠아이에 적용된 이 복제 불능의 이 아데노바이러스 이 대량 생산에 최적화된 벡터 구조에 관한 것인데, 이 특허 자체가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미국이나 유럽, 또 일본, 러시아, 중국, 뭐 인도, 브라질, 싱가포르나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볼 때도 이런 주요국에 출원이 돼서 현재 심사 중에 있거나 등록이 이미 결정된 상태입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자, 셀러드 주가가 브레이크 없는 지금 떡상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할 게 뭐다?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는 지금 시큰둥하다는 거죠. 뭔가 지금 이렇다하게 확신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흘째나 크게 상한가를 갔다? 뭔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분위기 심상치가 않고 좀 냄새가 나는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 어쨌든 간에 때로는 악재, 때로는 호재, 이게 좀 혼재하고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자면 주식은 어차피 기대감이 반영되는 겁니다. 특히 어떤 이유든 간에 지수와는 무관하게 뭔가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다는 거죠. 특히나 뭔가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이다 보니까요. 음, 그래서 이런 종목, 확실하지 않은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더 이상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딱 봐도 아, 이거 이렇게 나흘째 상한가 갔으면 당연히 다음 주도 상한가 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바로 다음 주에 주가가 갑작스럽게 또 급락을 하다 보면 여러분 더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남아있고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자리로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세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다만 막연한 지켜봄이 아니라 확실한 정보를 안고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왜냐, 주가는 여러분 늘 등락의 연속이긴 하지만 구간에서는 거기에 빠른 정말 순발력 있는 대응이 필요한 거고요. 이제는 여러분 혼자 감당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차근히 대응하시면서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다시 한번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이렇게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없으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그날의 운이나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겠지만 지금은 아니죠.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고 믿을 만한 정보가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고 투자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셀리드입니다. 여러분, 셀리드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셀리드의 셀리라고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 어차피 주말이니까 망설이지 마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 제가 오전 오후 상관없이 빠르게 답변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여러분들 내 돈 매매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